자, 이거는 이제 PowerPoint에 있는 태극 문양인데요. 자, 이렇게 그리기는 했는데, 이제 요거를 사실은 PowerPoint에서 그린 게 아니라 Inkscape라는 프로그램에서 그려서 여기다가 복사해서 그냥 붙여놓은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Inkscape에서 그려서 PowerPoint에 가져오는 것까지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Inkscape를 실행을 해야 되겠죠. 보통 뭐 이런 식으로 열리는데 이게 A4지를 위아래로 길게 놓은 일반적인 모습으로 나오잖아요. 그럼 이 상태에서 이거를 이렇게 확대를 해서 이쪽에 있는 걸 이렇게 확대를 해도 되고, 이쪽에 그 view에서 줌을 이용해서 적당하게 이렇게 이제 맞춰줘도 되는데, 보통 이제 그림은 우리가 이제 모니터가 왼쪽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로 모드이기 때문에 이렇게들 많이들 하죠. 그래서 파일에서 여기 Document Property에 가서 요거를 요 landscape로 가로 모드로 이렇게 해주면은 조금 더 편리하겠죠. 이렇게 한 다음에 요거를 전체 작업 영역에 크게 맞게끔 이렇게 줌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자, 이렇게 해서 됐죠? 그러면은 요 상태에서 작업을 하면 되는데, 여기다 이제 동그라미를 하나 그리고, 우리가 태극 문양은 가운데 동그라미가 있고 그 안에 반쪽짜리 동그라미 두 개를 넣고 이 반을 잘라내서 이렇게 물결 표시처럼 이 왼쪽에 있는 원은 위에다 포함을 시키고 오른쪽에 있는 원은 아래쪽에다 포함을 시켜서 색깔을 위쪽 아래쪽으로 이렇게 다르게 주면 되는 거니까, 일단 이제 동그라미를 그립니다. 동그라미는 이쪽에 있는 동그라미 원을 그리면 되는데요. 일단 이렇게 대충 그리고요. 이제 요거는 지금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데 뭐도 편리하겠죠. 나중에 위에 부분만 빨간색으로 하면 되니까, 색깔은 뭐 나중에 바꿀 수도 있는 거니까. 자, 이 상태에서 이게 정확하게 동그라미가 됐는지는 알 수가 없죠. 가로 세로 모드가 가로 세로의 길이가 똑같아야 되기 때문에 그거를 단축키를 가지고 컨트롤 쉬프트 키 누르고 잡아다니고 하는 게 있긴 있지만, 일단 선택을 한 다음에 이게 선택 모드로 가서요. 이쪽에 보게 되면 너비가 있고 높이가 있잖아요. 요거를 같은 크기로 맞춰주면 되죠. 그래서 한 120 정도로 맞춰주고요. 여기서도 120 정도로 맞춰줍니다. 그리고 이 상태, 이런 거 할 때는 이 상태에서 바로 작업하지 말고요. 여기는 내부에 공간이 있고 테두리 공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필이라고 되어져 있는 거는 내부고, 이쪽에 스트로크라 되어져 있는 거는 요 윤곽선이거든요. 그 윤곽선도 이거를 없애는 게 좋아요. 윤곽선을 나타나게 하지 말고 여기 클릭해서 여기 X를 누릅니다. 그래서 이제 윤곽선이 없어지잖아요. 그럼 그 상태에서 또 어떤 문제 생기냐 그러면 이 사이즈가 달라져 버려요. 아까 우리가 분명히 120으로 줬는데 요 테두리만큼 없어져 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시 해줘야 됩니다. 자, 이런 거를 좀 명확하게 잘 할 필요가 있죠. 대충 모양만 그리는 경우는 상관없는데 뭔가 수치로 정밀하게 제어를 할 때는 이런 작업들을 좀 해줄 필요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반쪽원을 그릴 거예요. 반쪽원은 요거를 복사를 해서 하나를 복제해서 줄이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컨트롤 D를 누르면 하나가 이렇게 더 생기거든요. 더 생기는데 120짜리가 생겼는데 요거는 당연히 이제 60이 되겠죠. 그래서 60이라고 입력을 해볼게요. 자, 60이라고 입력을 하고 그러면 이제 이쪽 높이도 60으로 입력하는데 숫자가 좀 복잡한 경우에는 지금 120으로 딱 떨어지니까 60, 요게 금방 계산이 되지만 숫자가 좀 복잡한 경우에는 이게 정확하게 반을 쪼개기가 좀 애매하잖아요. 그때는 나누기 2 이렇게 표시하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자기가 자체적으로 해서 계산을 해줍니다. 곱하기가 됐든 빼기가 됐든 다 그렇게 해주니까 그런 것도 이용하면 재밌겠죠. 그러면 요거를 요 왼쪽 가운데다가 정확하게 맞춰야 되거든요. 그럼 이제 마우스로 갖고 이게 맞추는 방법이 있어요. 맞출 때도 이 파워포인트에서처럼 자석처럼 딱 달라붙게 하는 기능을 쓰려고 하면 이쪽에 보면 됩니다. Inkscape 최신 버전에서는 이렇게 메뉴가 바뀌었어요. 이렇게 누르게 되면 여기에 지금 snapping 기능이 되는 거고요. 그럼 snapping도 어떤 거는 snapping이 되고 어떤 행동에서는 snapping이 안 됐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을 여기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 모든 것들을 다 snapping하라고 켜놔서 그런 거고요. 이거를 이용해서 이렇게 갖다 대면은 뭔가 이제 딱딱 자석처럼 이렇게 달라붙는 약간 뭔가 표시를 해주거든요. 근데 이런 거 할 때는요, 이것도 이런 작업에서는 snapping을 한다기보다는 이렇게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정렬을 해주는 거죠. 왼쪽 정렬, 중간 정렬. 그러면 여기에 있는 정렬 메뉴를 누릅니다. 그럼 정렬에 관련된 메뉴 창이 나오고 왼쪽을 맞출 거 아니에요. 왼쪽을 맞추는데 이거를 큰 거를 중심으로 얘가 딱 이동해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여기에 저는 이제 보통 First Selected를 쓰거든요. 많은 분들이 또 Last Selected 쓰는 분들도 많지만 저는 이제 First Selected를 쓰고 첫 번째를 선택한 게 기준이 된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걸 클릭하고 Shift 클릭, 두 번째 거 클릭하면 두 개가 다 씌워지죠. 그러면 여기 생긴 게 왼쪽에 갖다 붙는 거 아니에요. 그럼 누르면 왼쪽으로 갖다 붙어요. 여기 또 가운데로 가야 되겠죠. 그러면 선택된 상태에서 요게 위아래로 가운데 맞추는 거예요. 그죠? 수평 중간 클릭하면 위아래로 맞춰진 겁니다. 그럼 딱 갖다 붙은 거예요. 그럼 요거를 다시 클릭해서 컨트롤 D를 눌러요. 그럼 하나가 다시 복사가 된 거죠. 얘도 여기다가 갖다 붙여야 되겠죠. 그러면 먼저 클릭한 게 기준이니까 먼저 클릭하고 Shift 클릭. 그래서 이것도 이번에는 이거를 오른쪽을 맞춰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먼저 클릭한 거에 오른쪽으로 맞춰주고 그 다음에 가운데로 올려줍니다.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해보면은 세 군데가 씌워진 거예요. 그러면은 자, 여기에 있는 뒤에 있는 원은 전체로 하나이기 때문에 색깔을 분리해내기 위해서는 원을 분리를 해야 돼요. 그럼 어떻게 분리하냐, 기준이 여기 이거하고 요거를 분리해내기 위해서 클릭한 다음에 패스에서 여기에 디비전 나누기를 눌러주고 그러면 이렇게 나눠졌죠.
컨트롤 Z에서 원위치, 그 다음에 얘하고 얘 이렇게 클릭을 해서 다시 패스해서 나누기. 그럼 나눠졌죠. 나눠지면서 얘는 위아래로도 나눠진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눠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다시 원위치하고, 그러면은 요 위에 있는 부분이 빨간색이 돼야 되겠죠. 그럼 여기 있는 색깔을 자, 빨간색으로 할게요. 클릭해서 뭐 이런 계통으로 클릭하고, 그러면은 태극 무늬가 완성이 된 겁니다. 근데 이것도 잘 보게 되면 요 경계선 부분이 약간 희미하게 보이죠. 약간 제가 확대를 해서 볼게요. 그러면은 여기가 경계선이 이렇게 뭔가 흰색으로 칠해져 있는 듯한 느낌이 납니다. 제가 눈으로 봤을 때는 빨간색 부분이 좀 덜한데 이 파란색 부분은 선명하게 차이가 나거든요. 그럼 이런 것도 확인해 보고 여기를 선택한 다음에 경계선을 색깔로 채워주면 되죠. 클릭하고 여기에는 스포이트 버튼을 눌러서 이 색깔에 클릭해줘요. 그러면 그 하얀색 이상한 경계선이 없어지죠. 빨간색도 마찬가지. 여기에서도 자, 경계선을 내가 쓰겠다. 그 스트로크를 클릭하고 그 다음에 이쪽을 어떤 색깔을 선택하겠다라고 하는 창을 누르고 그 다음에 어떤 색깔이냐, 여기가 같은 색깔. 그래서 스포이트를 누르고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은 정밀하게 이쁘게 선택이 된 거죠. 그러면 이게 한 세트가 완성이 된 거거든요. 자, 그렇죠? 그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다 씌워서 그룹핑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이제 한 묶음이 된 거죠. 이렇게 한 묶음이 된 거고, 이 상태에서 이거를 저장해서 자, 오른쪽 버튼 눌러서 복사를 하고 PowerPoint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PowerPoint 열고 여기다가 그대로 컨트롤 V 붙여넣습니다. 그러면 이제 똑같이 들어가죠. 여기서 뭐 디자인을 선택할 수 있는데, Inkscape에서 그린 그림을 PowerPoint로 이렇게 복사했을 때 좋은 점이 뭐냐고 하면, 이렇게 다 씌워서 자, 오른쪽 버튼 누를게요. 이 그룹을 해제하죠. 그러면 변환하시겠습니까? 예. 그 다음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해제를 한 번 더 하면 여기 똑같이 이렇게 분해가 되는 Inkscape에서 그린 그림하고 똑같이 구조화된 그림으로 나타납니다. 이거는 Inkscape가 그 벡터 방식의 그래픽을 그리기 때문에 그림의 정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림의 모양 자체를 자리자리에 그려주는 게 아니라 그림 그리는 방식을 저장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그냥 그대로 여기에서도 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마찬가지로 이걸 다른 형태로 마치 PowerPoint에서 그린 도형처럼 이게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혹시 이런 거 비슷하게, 물론 이제 요 정도 작업은 그냥 PowerPoint에서 하는 게 좋긴 좋은데, 조금 더 이제 그림 위주로, 그래픽 위주로 작업을 할 때는 Inkscape 같은 전용 프로그램을 쓰는 것도 나쁘진 않으니까, 이제 그런 것도 그런 장점이 있으니까 서로 호환해서 PowerPoint에서 좀 그리기 어려운 거는 Inkscape에서 그리고, 그 다음에 뭐 PowerPoint에 갖다 놓고 PowerPoint에서 약간 조작하는 게 쉬우면은 Inkscape에서 대략적인 걸 그리고 이제 PowerPoint에서 약간 내가 편한 대로 다듬어서 완성물을 만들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또 Inkscape를 이용한 태극 문양 그리기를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